어, 차 한 대 갖고 갈라 했는데 지금 몰라. 와, 음, 큰일 났다. 너무 끔찍하다. 아니, 비행기 표부터 볼까?
어? 밥 먹으러 가서 끊자.
아니면은 비행 아, 밥 먹으러 가자. 우리는 합천이지.
맛이 있나?
맛있네. 너무 끔찍하다. 누가 남았다. 한 자리 있네. 아니, 뭐 하는데?
카톡 하는데.
힘들게 세 명이 모였네.
진짜.
가가고 그 자판기 옆에
뭔데? 시한폭탄인가?
자판기 옆에 충전하면서 혼자 있, 앉아 있는데 좀 서럽다.
이제 우리 빵 먹으러 갈 건데 tension up 좀 해보자.
얍. 어, 저기다.
별로 안, 안 좋아한다. 그래도 그건데.
그러니까 너무 맛있네.
차 한 대 뽑았다. 사천오백만 원짜리. 팔아 안
참 멋지네. 가자 선필아. 이제 뭐 먹는데?
어?
말 좀 하고 가면 안 되나? 뭐 먹을 건데 이제?
지금?
어.
이제 뭐가 있을까?
돼지고기 먹으러 갈래?
야, 차 시동이 안 걸린다 이거.
걸린 거다.
이게?
그래. 알 나봐라. 왜 끄는데 시동? 시동 걸린 거다 이게.
진짜가?
그래.
여기가 내가 말했던 선녀들이 스노클링 했다는 항우지? 한번 가봅시다. 여기서만 놀아야 돼, 여기서만.
아, 밖에 아예 가면 안 되고.
밖에 못 나가는 거지.
음.
여기서만 있어야 되는 거지.
근데 뭐 그럴 수 있지.
뭘 그럴 수 있어.
와, 진짜 예쁘다.
뻥치시네.
진짜 이쁨. 저봐요.
뻥치시네.
저봐, 저봐.
사람들 여기를 내려가서 저 가서. 야, 좋긴 좋네. 근데 저기 올라갈 생각하니까 이 항우지 갔다 온 사람들은 꼭 저거 안 올리대.
아, 올라간 거.
어, 저마이 가파른데. 아, 야이 공항에서 노숙하더만은. 뭐 제주도 잘 왔나? 언제까지 살 건데? 어? 밥 먹으러 가자. 회 한 접시 하러 가자. 뭐라고? 치즈 프렌즈.
아니요, 원샷 못 살 것 같아요.
원샷 no brake. No brake. 원샷 안 하고 계산. 부비동 아, 부비동 아, 아, 계산 아, 부비동 아. 텐션 up! 부비동 아.
에이씨, 진짜 보면 터졌나? 다음에 제주 또 가자.
어?
제주도 또 가자, 다이빙하러.
Level up?
진짜 다이빙하러 가자.